반숙 달걀이지. 좋습니다. 나오나요? 나오니 너? 이렇게 찍는 거예요? 우와, 잘 찍네. 잘한다, 세연이. 네, 오늘 아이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치란 들어가려고 지금 줄 서 있는데요.
그치.
토요일 오후인데도 이렇게 사람이 많네.
다 찍는다.
응.
하나, 둘, 셋.
찰칵. <laughs>
내 말 맞아.
알아, 네 말이 맞아.
엄청 우리 초대하고.
봤다. 이제 우리 차례가 오가고 있습니다. 뭔가 너무 폼은 안 돼 있네. <laughs> 어떻게 이걸 알아? 하도 봐서 그런가? 어떻게,
내가 이거 만지라고.
그랬다고? 알았다고. 이제 우리 차례가 온다. 우리 다음이야. 다음에 우리, 야, 이제 서 있어, 서 있어. 다음이면 다음. 다음, 박세은. 우리 다음에 들어오세요 하면서 들어가는 거야. 들어오세요 안 오네? 들어오세요. <laughs> 지금.
I know, so I don't know. Three people, right?
예. 가자. 들어갑시다.
Simplified.
오케이.
Do you guys regular or veggie?
What's that?
Regular or veggie?
Regular.
Regular?
예. 그냥 앉아서 기다려야 되는데. 자, 그러면 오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세연이 거는 이거래. 이게 애기 메뉴야. Kids ramen order form. 잖아. 그러니까 애기 메뉴. 여기 빨간색 펜으로 이렇게 여기다가 표시를 하면 됩니다. 자, 다시는 그냥 medium으로 가죠. 자, 기본적으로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Medium, medium, 그다음에 medium. 다 medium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가장 기본적인 걸로 medium 가고요.
그 다음에 야키부타라고, 야키부타, 프리미엄 야키부타라는데요. 이거는 이제 돼지고기, 구운 돼지고기 바비큐가 되겠죠. 이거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프리미엄 야키부타. Medium 이렇게 시키고요. Medium 쭉 다 medium입니다. 기본적인 거. 그 다음에 토핑 세트 하나 시키고요. 그 다음에 프리미엄 야키부타 하나 시키고, 그 다음에 matcha draft beer도 하나 시켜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네, 오늘 이 브루클린에는 이치란 라면집 왔습니다. 뭐 이치란 유명하죠. 네, 한국에도 있습니다. 뉴욕에서 제일 확실하게 맛있는 곳은 아무래도 이치란 라면이 아닐까 싶습니다. 뭐 돈코츠 라면의 원조죠, 원조. 네, 그런데 이 돈코츠 라면 원조가 뉴욕에 2016년에 이곳 부시윅, 그러니까 브루클린에 있는 부시윅 지역에 공장과 함께 식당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뉴욕에 세 군데 있습니다. 타임스퀘어 앞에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미드타운에 또 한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 곳이 운영 중인데요. 옆에 있는 공장에서 다 만들어서 수프와 면 이런 것까지 다 이제 실어 나르겠죠. 그래서 이제 서빙을 하는 건데요. 아무래도 공장 옆에 있는 가게가 제일 맛있지 않을까요? 네, 그래서 이곳으로 왔습니다. 자, 이치란은 1960년에 일본의 후쿠오카 작은 마을에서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현재는 아시아에만 75개의 지점을 두고 있고요. 이건 뉴욕에도 세 곳에 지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치란 라면집은요, 5가지 오리지널 되게 유명합니다. 첫 번째는 이 빨간색 red sauce, 이게 되게 유명합니다. 이 red sauce는 고춧가루하고 향신료를 30가지를 넣어서 만든다고 하는데요. 뭐 아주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역시 aromatic, 향기가 좋은 돈코츠 라면 국물이겠죠. 이 돈코츠 국물이 잘못하면 냄새가 아주 심할 수 있습니다. 뭐 돼지국밥. <laughs> 아빠는 그거 없네. 세니야 그거 해. 아빠 얘기 좀 하고 있을게. 얘기 좀 하고 있을게. 어디까지 얘기했죠? 오리지널 5가지 오리지널. 이제 red sauce, 그러니까 위에 올려지는 red, 빨간, 그죠? 빨간 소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향기로운 돈코츠. 이 돈코츠 국물을 만들기 위해서 오랜 동안 노력하고 연구를 했다고 하는데요. 최고의 재료와 또 최고의 기술을 가지고 있는 장인들이 최상의 맛을 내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고 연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는 팬데믹을 맞아서 라면집에서 상상도 못할 일을 했는데요. 이치란에서요. 배달해서 라면을 먹어도 가게에 와서 먹는 거랑 똑같은 맛을 낼 수 있도록 특별한 면을 만들어서 불지 않게 그렇게 해서 배달하는 그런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메뉴는 돈코츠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다 토핑이죠. 저희가 오더한 뭐 야키부타 뭐 이런 건 있긴 한데요. 거의 다 돈코츠 라면을 맛보는 곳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 부스입니다. 그러니까 약간 독서실 같죠? 뭐 일본에 많이 있는 그런 건데요. 그러니까 라면 맛에만 집중하기 위해서 이런 부스에서 혼자 앉아서 라면을 음미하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죠. 그리고 네 번째 오더 폼인데요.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면의 뭐 익힘 상태라든가 뭐 이런 걸 다 뭐 국물을 thick하거나 뭐 강하거나 약하거나 뭐 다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네 번째로 이치란이 갖고 있는 오리지널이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는 카에다마라고 해서 면을 더 추가로 오더할 수 있는데 여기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호출 버튼이라고 써 있는데요. Call us, 여기는 영어로 써 있네요. 이걸 누르면 면을 갖다 줍니다. 네, 그러니까 한 그릇 양이냐 반 그릇 양이냐 이렇게 조정을 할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다섯 가지가 이치란의 그 오리지널, 이치란만 갖고 있는 그런 특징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에다가 아주 인상적인 게 있습니다. 이치란은 이렇게 부스로 되어 있다 보니까 서로 대면하지 않고 이렇게 서빙을 하죠. 그런데 이치란에서 지키는 철칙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면을 삶고 나서 15초 안에 손님의 테이블로 옮겨지는 거죠. 그래서 웬만한 거는 다 이 팔 거리, 팔 길이 거리에 모든 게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착착착 만들어서 15초 내에 손님 상에 올리는 겁니다.
안 돼.
그리고 이 aromatic 돈코츠 수프는요, 돼지 사골뼈만 사용한다고 합니다. 100% 사골뼈라고 하는데요. 이런 걸 위해서 선진 기술과 장인 정신이 배합돼서 최상의 국물을 만들어내는 거죠. 네, 저번에 찾아봤던 곳에서 좀 상처를 받아서 오늘은 확실하게 맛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네, 옆에 떠들고 있네요. 네, 아이랑 같이 왔습니다. 주말이다 보니까 네, 같이 오늘은 가족 나들이 슬래시 라면 시리즈가 되겠네요. 아빠 이거 찍을게. 아빠 줘 이제. 안 돼? 세훈이 거야 그거? 왜 세훈이 거야 그거? 아빠 거지. 아빠 건데?
아니, 이거 내 거야. 왜 내 거였어?
원래 세훈이 거였어? 언제부터? 먼저 여기서 추천하는 토핑, 김 있고요. 그 다음에 키쿠라게 버섯이라고 하죠. 있고요. 파 있고요. 그 다음에 차슈가 있고요. Recommend하는 토핑 세트 이거 나왔습니다. 빨간 계란 나왔죠? 네, 레드순도 있고요. 돈코츠. 기본적인 겁니다. 아주 medium, medium, medium 다 medium이라서 이거는 이제 프리미엄 야키부타. 밥도 나왔네요. 와, 나는 진수성찬인데. 우와, baby.
라면, 라면.
라면 먹자. 아이 라면은 있어요. 애기 라면이고요. 마늘하고 오일 안 들어가고요. 파도 안 들어가고, 그 다음에 차슈만. 됐다.
<laughs> 난 이거 어디서 배웠어? <laughs> 꼭 이렇게 스푼에 올려서 먹는 거 어디서 배운 거야? 자, 그러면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본부터 먹어보고 거기다가 이제 토핑을 미디움으로 시켰는데요. 한번 국물 맛을 보겠습니다. 진짜 맛있다. 진한 설렁탕 집 가서 먹었을 때 그 딱 느낌이 아닐까 싶은데요. 돼지 냄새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향긋한 뭔가가 있어요. 냄새가. 근데 저번에 맛없는 라면에 받았던 상처 치유가 되는 것 같습니다. 아, 맛있겠다 이거. 자, 먹어보겠습니다. 면입니다. 아, 예, 하카다멘 소면같이 얇은 건데요. 자, 이 국물하고 같이 먹겠습니다. 와, 진짜 맛있다. 돈코츠 라면 먹으려면 무조건 이치란입니다. 그 다음 토핑을 넣어서 먹어보겠습니다. 다 넣고 맛있게 먹었습니다. 차슈 맛보겠습니다. 차슈. 아, 얇게 썰어놓은 차슈인데요. 여기 뭐 불맛 이런 거 없는데도 맛있어요. 약간 뻑뻑합니다. 근데 맛있어요. 아, 진짜 장인 정신이 느껴지는 그런 맛이 아닌가 싶습니다. 진짜 맛있네. 밥맛하고 진짜 맛있다. 자, 그리고 야끼부타. 이게 수육하고 뭔 차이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먹어보겠습니다. 프리미엄 야끼부타라고 하는데 차슈하고 비슷합니다. 아이, 잘 먹네. <laughs> 하여간 맛있는 건 귀신같이 알아, 박스에. 라면은 뭐죠? 맥주죠. 대망의 마차 맥주가 나왔습니다. 이런 비주얼은 정말 거품이 듬뿍 있고요. 비어인데 마차다. 처음 먹어본데? 뭐죠? 마차 라떼 뭐 이런 비주얼인데요. 어떤 맛일지. 이곳은 말이죠. 마차 비어. 맥주야. 마차 맛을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마차가 들어가서 더 시원함을 높여주는 것 같은데요. 면은 뭐, 와, 이건 아닙니다. 면은. 근데 국물은 정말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을까? 국물을 더 먹기 위해서 밥을 시켰습니다. 자, 라면 국물에 밥 말아 먹는 거, 이거 참 한국 사람 누구나 좋아하는 맛 아닐까요? 와, 맛있겠다. 라면 한 그릇 먹고 설렁탕도 한 그릇 먹는 보너스를 얻은 듯한 기분입니다. 선수들은 좀 기다립니다. 네, 밥알이 조금 수프를 당겨줘야 맛있거든요. 이런 비주얼 익숙하지 않습니까? 설렁탕 같은 비주얼인데요. 아, 자, 시간이 다 된 것 같습니다. 이제 슬슬, 자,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아, 여기다 김치만 있으면 참 좋겠는데. 아, 진짜 맛있다. <laughs> 밥은 필수입니다. 오, 이거 한 그릇이 면보다 나은 것 같은데, 난. 아, 뭔가 간이 세지 않은데 참 맛있어. 이게 뭐죠? 김을 한번 싸서 먹어보겠습니다. 국물은 많이 하지 말고요. 밥을 같이 얹어서. 이것도 맛있네. 참 이런 건 고급진 맛이야. 짜지도 않고 맵지도 않고 그냥 담백합니다. 근데 30가지의 향신료와 고춧가루를 만든 것까지 레드 소스까지 열일을 하는 것 같아요. 아, 미쳤다, 미쳤어. 이 집은 뭐니 뭐니 해도 국물에 밥 말아 먹는 게 제일 맛있네. 아, 그다음에 돈코츠 라면 보면은 저번에 갔던 곳도 그렇고 보면 이렇게 뭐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돈코츠 국물에 어떤 자신이 없다는 반증이 아닐까 생각이 들거든요. 위에다 막 얹어버리면 도대체 이게 무슨 맛인지를 모르고 먹는 듯한 그런 느낌 받거든요. 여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국물에 면, 파, 그다음에 차슈 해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계란은 언제? 맨 마지막에 준비하면서 먹어보겠습니다. 반숙 달걀인데요. 잘 익었습니다. 아주 만족합니다. 아, 맛있습니다. 아, 완공 안 할 수가 없는 그런.
있어?
이거 깼지 뭐.
좋아하는 기.
주황 소스. 자, 맛있게 먹었어요? 그 유명한 라면집이에요. 유명한 라면집에서 먹은 거예요? 잘? 비켜주세요. 나갑시다.